What up? 자, 오늘은 핵 꿀팁입니다. 남자분들 이제 여름이라서 반바지 많이 입고 다니는데 바지에다가 지갑, 막 두꺼운 지갑 이런 거 막 넣고 다니면은 진짜 막 불룩불룩 튀어나오고 안 좋아요. 그래서 제가 핵 꿀팁, 일반적으로 뭐 카드 지갑 이런 거 사가지고 많이 들고 다니는데 사실 그것도 너무 큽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한 건 이게 뭐냐면 카드 목걸이라고 하는 건데요. 일반적으로 여기에 여기에다가 줄이 달려 있어서 이렇게 달고 다니는 거예요. 근데 고정관념을 깹시다. 요 줄을 다 빼버리면은 그냥 요것만 남아요. 그러면 여기에 뭐가 들어가느냐, 카드 두 장, 그리고 어느 정도의 영수증, 쿠폰, 현찰 요런 게 들어가요. 그래서 요렇게 콤팩트하게 집어넣고 그냥 똑 들고 요렇게 들고 다니면 됩니다. 사이즈 보시면은 요 정도 사이즈예요. 정말 작죠. 일반적으로 카드 지갑이라고 해도 요거보다 조금 더 커요. 그렇기 때문에 요 정도 사이즈, 그냥 주머니에 넣으면 티도 안 납니다. 얇기도 엄청 얇죠. 귀찮은 거 싫어하시는 남자분들은 정말 꿀팁입니다. 다른 거 비싼 돈 주고 카드 지갑 이런 거 사려고 하지 마시고 요런 카드 목걸이 중에서 이렇게 똑딱이 달려 있고 카드 두 장 정도 수납되고 요런 콤팩트한 사이즈 요런 거 사가지고 그냥 줄만 띄어서 버리세요, 그 줄은. 그리고 요거 들고 다니시면은 진짜 간편합니다. 이게 진짜 핵꿀템이에요. 여기까지 꿀템. 빠이빠이.